해줘.
이게 초보자 모드가 있고 노멀, 라바 뭐 이런 게 있는데 뭐 할까요?
아이, 노멀 해야죠, 지함님.
노멀 모드?
그럼요.
아니 뭐
초보자 하죠. 피곤한데.
<laughs>
진짜 힘이 빠지네.
형, 형은 형의 피지컬에 확신이 없구나.
아니 근데 어차피 너 노멀하면 편집하면 또 못할 거잖아.
뭘 저를 또 안 되겠다 진짜.
또 노멀하면은 어? 자기 혼자 떨어지고 징징 될 거면서
하하.
<laughs> 뭘 내가 또 언제 또 징징댔다고 또.
또 또
<laughs>
또 이럴 거잖아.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이고.
오. 오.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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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오.
마우스 좀 해야
오, 요런 느낌.
저희 네 명 줄여서 어떻게 쓸까요?
자다씨.
코 코와 자지.
주, 아, 예?
어, 나쁘지 않죠?
아니 저 조별과제 버스 타는 사람이 있는데 가만히 앉아서?
방, 방제목 좀
아
내가 끌고 갈게. 내가 끌고 갈게.
설정하느라.
지함님 앞장 서실래요?
받침을.
한번 제가 앞장 서볼까요?
아, 그러죠?
예, 예, 가시죠 한번.
그러죠.
오케이. 어, 뭐야, 그쪽이에요?
아니요.
아니, 여기서 왔잖아요 지금.
아, 진짜 어떡하지?
자, 따라오세요 여러분. 가겠습니다.
오케이.
출발하겠습니다.
자 올라오세요. 일단 여기 올라오세요. 그리고 이렇게 뛰면 이렇게 눈치껏 알아서 뛰세요.
네.
아, 오케이.
한 박자 늦으면 안 돼요. 아시겠죠?
네.
네.
일단 내려가고.
오.
자 이렇게.
이심전심이네요, 거의.
그럼 그럼 그럼.
네, 이 노란 막대에 닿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렇지.
어머!
우와 우와.
<laughs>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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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함씨 땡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런
오케이 오케이.
어,
뉘앙스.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 여기 벽 때문에 안 돼 여기.
잠깐 잠깐 좋다 좋다.
왔어, 왔어, 왔어.
아니 이거 삼십 분이면 깨고 환불 받겠는데? 환불런 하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게 좋을 듯.
환 환불런 고.
어,
아
저기 뭐임?
여기 가시가 나온다.
어디? 어어 가자 가자.
아니야, 갈 수 있어. 아, 일단 한번 한번 쉬고.
아, 안 마시고.
자, 다시.
어!
<laughs> 아, 뭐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쉬자고 했어, 안 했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쉬자고, 쉬자고 했잖아요.
천천히 하겠습니다.
뭐 하는데?
고멘, 고멘.
어.
<laughs>
아니 그냥 다 같이 가면 되잖아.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다
이렇게 겹쳐봐
겹쳐서 가.
같이.
겹쳐서 겹쳐 겹쳐 여기 겹쳐.
겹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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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쳐봐.
아, 잠시만. 됐다, 됐다.
아
여, 이, 여기에 딱
요
기다려 기다려
겹치면 돼.
정도?
여기에 딱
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겹쳐.
정도.
기다려 기다려. 어, 어, 고고고고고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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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아닌
고고고고고. 아니, 아니, 맞아,
고고고고고고고.
것 같은데 지금 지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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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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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지금, 지금, 지금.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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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스탑, 스탑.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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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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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짱구도 못 말려 극장판 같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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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까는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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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안돼, 안돼. 안돼.
아까는 눈치껏 알아서 점프 아까 눈치껏 알아서 점프하자며요.
아유, 너무 곤란한데?
<laughs> 왜 내가 하니까 안 해주는데.
<laughs> 자, 우리 한번 시작해보죠.
어허.
뭐 하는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자, 자, <laughs> 너무 너무
자, 자, 진정.
자, 여기서부터 이제 다 같이 한
마음이 급해.
오케이.
맞춰서
<coughs>
<clears throat>
자,
우리 오른쪽으로 갔, 갔, 갔지 않나 처음에?
아, 아 제가 제가 길 안 할게요.
아까 님 따라갔다가 막힌 길이야.
아하하, 아, 아.
아, 뒷사람 이거, 아, 이거 앞, 앞에만 보지 말고 뒤도 한 번씩 돌아봐.
아까는 자, 어, 왕자다 진정하고.
자, 자.
어,
어, 형이나 진정해. 어어어.
오, 제발,
아, 괜찮아, 괜찮아.
어, 아니,
제발, 제.
괜찮아!
아니 제발 좀 안전하게 가자.
아, 그, 그래요, 저희.
우리 그렇게 빠를 필요 없잖아요.
예.
또 또 똑같은 거 계속 가는데.
자, 지함씨
예?
왕자다.
왜 떨어졌는지 알아요?
<clears throat>
왜요?
여기서 안전하게 가고 싶은 사람 님밖에 없어서 <laughs> 자꾸 뒤처지니까 저 앞에 사람이 끌리잖아요.
<laughs> 아니 뭔 소리예요. 저 저밖에 안 남아 있었는데 마지막에.
근데 이거 진짜 만말이다 인정? 마지막에 남아있었던 게 맨 앞 사람이 끌리니까 님이 마지막까지 남은 거잖아요.
아니요? 아 님들이 다 떨어졌잖아요. 와 이걸 날 또 탓하네 이거를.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원래 지암아 그거 알아?
아니라고요.
외눈박이 세상에 눈 두 개 있는 사람이
<laughs> 음.
특이한 거야.
나한테만 뭐라 그래.
응?
아, 비슷하네.
자, 여기서 여기서 천천히 천천히.
아, 미가, 아, 미가 더 빠르네.
자, 자, 자.
자자자자자자자. 자, 한번 이렇게 겹쳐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자,
똑같은 데서 또 떨어지면 재미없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인정.
오케이 좋아요. <clears throat> 천천히.
<laughs> 아까 여기서 떨어졌었나?
아니야, 더 갔어.
아니, 아니, 아니.
음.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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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우리, 우리 이런 걸
어, 참아야 돼, 참아야 돼.
현지야 일로 와.
깼다고?
앞으로 와 있으라고. 뒤에 있지 말고.
이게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아.
뭐야, 뛰어?
뛰어,
어 뛰었어, 뛰었어.
우와, 우와,
뛰어, 뛰어, 뛰어!
한 번 더, 한 번
우와!
안 돼!
더, 한 번 더.
아, 끄악!
안 돼!
아, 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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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져.
안 돼! 아니야, 중간에 걸쳐! 중간에 걸쳐!
어, 어,
어어어.
어.
아니 근데 나 나 거기까지 갔었는데?
어, 어.
아니,
아니 뒤에 있으니까 이게 앞 사람이 뛰어도 끌려오잖아.
아니 근데 아니 지함씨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아니 앞에 거 한 번 버렸잖아.
예예.
타이밍이 급, 급해가지고. 근데 왜 그 다음 것도 안 아니 근데 왜 그 다음 것도
그거를 밟고 바로 뛰어야지.
<laughs>
안 타는 거예요?
<laughs> 아니 뭐 뭔 말이에요? 아니 나는 난 죄인이 아니야.
페이스를 위해서 앞에 거 한 번 버렸잖아.
나는 난 잘못한 게 없어 방금.
누가 죄인인가?
나는 괜찮았어.
누가 죄인인가?
좀 올라가면 좀 올라가.
아 비기너 모드는 세이브가 있대요. 이게 노멀이라 없대요.
아, 아, <laughs>
아,
뭐야 글로 가?
어디 거기
아.
지금 근데 여, 여러분 지금이라도
있어요?
어, 뭐,
비기너 모드를
와 와 와 와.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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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사소해, 사소해,
끌어줘,
와 잡았어 잡았어
사소해.
끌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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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줘.
잡았어.
사소해, 사소해,
우와!
아래, 아래 걸쳐, 아래
사소!
어 어 내가 걸쳤어, 내가 걸쳤어.
걸쳐, 아래 걸쳐, 아래. 나, 나, 나 올라왔어, 나 올라왔어, 나 올라왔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나, 나 다시 올라가, 나 다시 올라가, 나
끌어 끌어 끌어
괜찮아,
다시 올라가, 나 계속
끌어 끌어줘
괜찮아, 괜찮아.
다시 올라가, 나 계속 다시
끌어 끌어 됐어
나도 올라가, 나도 올라가.
올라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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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어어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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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줘.
어. <laughs> 아니, 잠시 저 봤어요?
오케이.
저 파쿠르만 세 번 함.
<laughs>
여러분 지금이라도
뭐요?
세, 세이브 포인트가 있는
아 근데 노멀로 또 시작을 했으면은 갈까요?
근데 아직 그 시작한 지 삼십 분 내, 이제 삼십 분인데 살짝
그니까.
음, 맞긴
초보자
이제 삼십
해.
모드로 바꾸는 거 좀 자존심 상한다.
분인데 <laughs> 저기 코딱지만큼 올라왔잖아요.
어어어, 거기 안 돼, 거기 안 돼, 안 돼!
왜 안 올라와? 왜
어!
아니야!
안 올라와?
거기 안 돼!
와, 아니야, 올라왔어, 올라왔어. 괜찮아, 괜찮아.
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괜찮아.
사소해.
끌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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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뛰어서 저기로 가면은 미친 짓이겠죠?
아, 여기 머리가 걸려서 파쿠르가 안 돼.
해볼만 하긴 해.
음.
어디를?
아니면
<laughs>
여기 아래 <laughs> 어차피 안전빵 있긴 하네.
아. <laughs> 아, 사슬 존나 가위로 잘라버리고 싶네 진짜로.
어어어어.
어, 사소해, 사소.
<gasps>
와!
아니, 뭐해, 뭐해, 뭐해.
잠시만.
이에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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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눌러줘.
아니 지함씨 어떻게 거기서 떨어져요?
아,
<laughs>
다 보긴 했어요, 방금 건.
아 죄송해요. 아 이거 <laughs> 죄송합니다.
오케이.
죄송합니다. 아니 그게 미끄러졌네 이게 뛰다가.
아, 그럴 수 있죠.
근데 그 뭐야,
저는 그래도 여러분이랑 같이 이 게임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지함씨 털지 말고 빨리 <laughs>
아씨.
음.
떨어지지나 마세요.
<laughs> 잡아당겨주세요. 게임에 집중이나 하겠습니다.
자, 셋.
자,
으!
어, 아니
아!
우와!
미친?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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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건
뒤에서 끌렸어.
나, 나, 나 했어, 했어.
뒤에서 끌렸어. 뒤에서 끌렸어.
휴.
휴.
여기나 거기나.
아,
<laughs>
아 제발.
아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잠깐, 아니, 아니, 걸렸어, 걸렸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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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올라왔어. 나 올라왔어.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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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죄송합니다.
얼마 안 되긴 했어, 근데.
음, 그러게래.
가요?
지함씨, 저는 지함씨 믿어요.
아. <laughs>
누구야 이번에?
아
이에스씨 이에스씨.
여기 걸려!
이건 나 아닌데.
중간에 걸려! 여기 걸려!
걸려, 걸려,
나
여기 걸려!
걸려.
여기 걸려!
걸렸어, 나 걸렸어, 나 걸렸어.
어, let's go let's go.
이건 나 아니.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laughs>
아니
아. <laughs>
근데 진짜 믿어요 하자마자 거짓말처럼 다 같이 튕겨나갔어.
<clears throat>
그냥 서로를 보면서 뛰죠, 그냥.
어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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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서 그냥 대충 알잘딱해
어, 그냥. 예,
그래, 떨어질 것 같으면
알잘딱해.
그게 맞다.
알아서 파쿠르해서 올라와.
아, 몰라 몰라.
개 어리버리 가는데.
아, 훨씬 잘하네.
아, 그러네.
어.
음, 그래, 우리 잘한다는 말은 금지하자. 뭔가 그 말 부정 타는 것 같아.
오케이.
우리 잘하는데?
잠깐만.
잘하는데?
아니야, 올라왔어 올라왔어.
저 한 번만 끌어주시면,
지함님 밑에서 뭐 하세요?
저거 끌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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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줘
오세요, 오세요.
한 번만 끌어주시면,
끌어줘 끌어줘.
Come,
아, 끌었어
끌어주시면
come.
끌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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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었어.
감사하겠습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여기 껴요.
아, 안 끊어지나, 이거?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laughs> 아, 아 됐다 됐다.
야야야, 끊어봐 끊어봐.
아 됐다 됐다.
톱 가져와 톱. 슛.
슛?
오케이.
이거 괜히 괜히 계속 타다가
이야.
오 삼백 미터 good. 어 카레이스?
이거 뭐임?
뭐야 이게?
근데 뭔가 이거
누구야, 누가 운전이야?
어 왜 하필 운전자가.
얘들아, 나 믿어?
믿을만 하지.
나랑 바꾸면 안 돼?
<laughs>
자다씨가 배그 잘하니까 <laughs> 자다씨가 하면 안 되나?
나 믿지?
<clears throat>
너네 면허 있어?
그럼.
나 일종 보통 있어.
아우, 난 이종이야.
직
가자.
어!
우와!
<laughs>
아이씨.
야!
안 된다.
이에스, 이에스, 이게 옆으로, 옆으로 가, 어떻게든.
안 돼, 안 돼요. 이에스씨 안 돼요.
옆으로 와, 옆으로 와.
여기 벽에다, 벽에다 박아볼까요?
저 위로 가는 거야? 저 벽으로 가는 거야?
벽에다가?
저 벽으로?
아, 막혔어, 막혔어, 벽 막혔어.
아, 까비.
아, 아, 근데 갈만한데요?
아니 형 근데 방금 뭐 한 거야?
잠깐만, 님들 일로 와보셈.
예? 왜?
여기에 존나 비벼보셈. 이거 칼임.
응?
아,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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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지함씨 있는 부분 집중적으로 비벼.
<laughs> 근데 나한테 뭐라 할 게 아닌데요, 님들?
끊어.
<laughs>
<laughs>
그런가?
다 똑같으신 것 같은데?
근데 난 할 말 없긴 해. 자동차에서 떨어져서.
아, 그쵸. 다 떨어지긴 해가지고 한 번씩.
음.
자꾸 나한테만 뭐라 해, 사람들.
억울했어. 그래서
아니, 어이가 없네?
근데 약간 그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약간 어쩔 수 없는 죽음이 있고 그 화나는 죽음이 있는데 그거 화나게 죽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억울했어.
아, 좀 기다려줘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 나는 올라온다. <laughs> 씨.
우와! 이에스씨!
제발, 제발. 이거 봐, 이거 봐. 어?
한 시간?
빨리 가죠. 혹시 후회하시나요?
아, 너무 재밌는데요 지금?
제 합방 제의.
근데 저
후회한다고 하면 뭐가 달라져?
<laughs>
이 사슬이 끊기냐고.
제가 뭐
<laughs> 어, 자, 자, 자,
오,
아,
천천히.
자, 아, 다
제가 파쿠르
자, 자, 제가,
올라왔어, 다 올라왔어, 다
계속 하고 있어.
자, 제가
제가 파쿠르
올라왔어.
잡아당겨
어,
어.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good.
어 파쿠르 계속 하고 있었어. 음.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